미러전?
미러, 아, 미러전이요? 아, 나 미러전은 진짜 싫어하는데? 내가 저분 비크로이드를 많이 알거든요? 뭐야 이거? 왜 이게 있어? 원폰이 뭐지? 아, 미러전 아니구만! 아, 오케이. 덱을 수정을 안 했나봐요. 그 좀 네크로밸리 있고 결계상 있고 그래가지고 아예 그 안 들고 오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버스터 모드로 일단 시작을 하시는데, 보통 옛날 같으면 여기 하리파이버 나왔죠? 아하, 강력한 카드가 상대 쪽에 나왔고요.
끝이다.
일단 아르기로 시스템부터 발동해가지고 세리온즈 카드를 한 장 보내고, 아, 오케이. 지금 할 수밖에 없어. 슬래시 드로우 발동. 패 한 장 버리고, 아, 야, 한 장만 덜 들어왔지. 아, 야, 이거 될 뻔했다, 이거. 아, 그러면 이거 지금 진지하게 이 싱크로존을 부술 방법은 이거밖에 없거든요? 이거, 이거 되돌려야 돼. 와, 이게 실패하네? 그 다음에 융합파병. 일단 이거 버티자. 트럭로이드 세워가지고 버티고, 세리온즈 링으로
오너라!
세리온즈 킹을 장착하고 필드에 나온 다음에
내 힘을 느껴라!
공격을 못해요. 버팁시다. 이거 버텨야 돼. 이 공격을 하려고 하면은 안 돼요. 다들 이거 알죠? 싱크로존.
끝이다.
그쵸. 스텔스로이드로 공격도 못하니까 당연히 이것도 안 부서지죠. 포뮬러 싱크론 나오고, 저분도 드로우를 지금 하려고 해요, 계속.
끝이다.
오케이. 이 상태로 원하는 거를 가져올 때까지 들어 누우시겠다.
어쩌르라라.
어디서 한눈을 팔고 있나?
융합화병으로 일단 이거 사 레벨이니까 스팀로이드 특수 소환하고,
Nope, nope.
왜? 아, <laughs> 아 그런 거구나. 카드 세트하고 턴 엔드 해야겠다.
끝이다.
우리 이 상태로 얼마나 버틸까? 육 레벨이 될 수 있는데 이러면 차지 워리어? 어떻게든 드로우를 봐야 된다. 또 칠 레벨로 올리기에는 좀 그렇고, 어떻게든 슬래시 드로우를 지금 뽑으려면은 이거밖에 없어. 이거 덱을 압축을 해야 돼.
끝이다.
자, 이제는 그거 밴이 풀렸기 때문에 기아기간토로 카드를 서치할 수 있어요.
톱니바퀴 돌리고 시동 걸렸어.
근데 서치할 수 있지 상대의 행동을 막지는 못해.
어쩌르라라.
잠깐만, 이거 쓸까? 그래, 나는 덱을 압축하는 게 우선이야.
계속 버틸 순 없네.
자, 이런 다음에 내가 기하기관토로 가져올 거는 익스프레스 로이드. 그리고 여기서 무진기관으로 킹을 되돌려야 돼요. 킹 되돌리면은 이제 긴급 다이어로 킹을 다시 특수할 수 있죠. 이러면은 덱이 두 장이 압축이 된다. 하지만 킹 효과를 쓸 수는 없어요. 이거는 좀 아쉬운 거지. 그리고 익스프레스 로이드 일반 소환해가지고 셀비지.
이번 역은
근데 문제는 링크가 없어요. 그래야겠다. 이건, 이건 일단 누워야겠다. 어, 저쪽이 눕는다면은 우리도 누워야겠다.
엎드려.
이러고 엔드 합시다.
끝이다.
흠.
일어나! 엎드려.
안 돼요. 안 돼.
끝이다.
잠깐만. 익스프레스가 아니라 잠깐만. 얘도 어쨌든 로이드지. 믹서로이드 일단 하고 믹서로이드 효과 발동. 기계적으로 릴리즈 하는데, 음, 그런 다음에 로이드 몬스터 특수 소환하고
이번 역은
카드를 두 장을 다시 salvage를 한다. 그리고 일소권이 남아있으니까 아머로이드 가이덴고로 로이드와 로이드를 릴리즈하고 나가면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 것도 제외되는구나. 아, 괜찮아. 공격할 수 있어. 자, 명추리 발동.
Good question.
레벨 사. 아, 오케이. 리스프레 어쩔 수 없이 묻혔고, 그 다음에 융합재생기구로 후아로스 이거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융합을 가져온다. 자, 일단 믹서로이드로 다섯 장을 제외한다. 자, 페어사이크로이드 특수 소환하고 융합 발동. 이러면은 전보 비크 뭐지? 어, 슈퍼 비크로이드 모빌 베이스가 튀어나오는데, 근데 문제점, 지금 그 필마가 없기 때문에 네, 수비로 놔야 돼요. 그리고 상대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얘가 또 나오네. 어? 잠깐만, 얘가 또 나온다고? 오! 야, 이게 왜 돼? 야, 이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이게 왜 되는 건데?
끝나지 않았다.
<laughs> 배틀!
싸움이다.
아니, 세상에 이게 이렇게 쾌각이 잡힌다고? 자, 바구스카 공격!
젠장 비크로이드 땅기계 지에스에 숨어서 진면목을 숨기고 있었단 말이냐. 이래도 비크로이드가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키키키키키키키키키. 꿀잼.
꿀잼? 아니, 근데 이거는 본인이 당해도 꿀잼일만해요. 이거는 구스타프 맥스랑 저거노트 리베가 나온다고? 와.